히브리서 연구 서론. 우리의 구세주 그리스도에 관하여 성경에 기록된 말씀을 보면 선지자와 제사장과 왕의 세 직분으로 나타나 있음을 알 수 있다. 먼저 그리스도가 선지자라는 것을 모세는 이렇게 기록하였다. 내가 그들의 형제 중에 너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그들을 위하여 일으키고 내 말을 그 입에 두리니 내가 그에게 명하는 것을 그가 무리에게 다 고하리라. 무릇 그가 내 이름으로 고하는 내 말을 듣지 아니하는 자는 내게 벌을 받을 것이요. 신명기 십팔 장 십팔 절. 이 사상은 그리스도의 초림 때까지 모든 성경에서 줄곧 말한 사상이었다. 그리스도가 제사장이라는 것을 다윗은 이렇게 기록하였다. 여호와는 맹세하고 변치 아니하시리라. 이르시기를 너는 멜기세덱의 반차를 좇아 영원한 제사장이라 하셨도다. 시편 백십 편 사 절. 이 사상도 역시 그리스도의 초림전뿐만 아니라 후에까지 모든 성경에서 줄곧 말한 사상이었다. 그리스도가 왕이라는 것을 다윗은 역시 이렇게 기록하였다. 내가 나의 왕을 내 거룩한 산 시온에 세웠다 하시리로다. 시편 이 장 육 절. 이 사상도 마찬가지로 그리스도의 초림 전과 후의 모든 성경뿐만 아니라 성경의 마지막 페이지에 이르기까지 줄곧 말하는 사상이다. 이와 같이 성경에서는 그리스도를 선지자나 제사장이나 왕의 세 직분으로 누누이 말하고 있다. 이 삼중 진리는 성경을 잘 아는 사람들이 모두 인정하는 진리이다. 그러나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 세 직분이 동시 직분이 아니라는 사실을 잘 알고 있는 사람은 많지 않은 것 같다. 이 세 직분은 계승적이다. 처음은 선지자이며 다음에는 제사장이 되며 그 다음에는 왕이 되는 것이다. 그리스도가 세상에 오셨을 때에는 그 선지자이셨고 사도행전 삼 장 이십삼 절 하나님께로서 오신 선생이셨으며 요한복음 삼 장 이 절 육신이 우리 가운데 거하시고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말씀이셨다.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그러나 그 당시에는 제사장이 아니셨다. 지금도 만일 지상에 계신다고 하면 제사장이 되실 수 없을 것이다. 왜냐하면 예수께서 만일 땅에 계셨다면 제사장이 되지 아니하셨을 것이니 라고 기록한 말씀이 있기 때문이다. 히브리서 팔 장 사 절. 그러나 지상에서 선지자로서의 임무를 완수하신 후 승천하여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계시기 때문에 지금은 우리의 대제사장으로서 항상 살아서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고 계신다. 이것은 제사장이 자기 위에 있으리니 이 두 사이에 평화의 의논이 있으리라 하셨다. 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른 것이다. 스가랴 육 장 십삼 절. 그 선지자로 지상에 계실 때에는 제사장이 되실 수 없었던 것과 같이 현재 제사장으로 하늘에 계실 때에는 왕이 되실 수 없다. 아버지의 보좌에 계신다는 사실과 의미에서 볼 때에 왕이신 것은 사실이다. 멜기세덱의 반차를 좇아 왕 같은 제사장이며 제사장 같은 왕이시다. 왜냐하면 멜기세덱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지만 살렘왕 곧 평강의 왕이기도 했기 때문이다. 히브리서 칠 장 일 절 이 절. 그러나 이것은 여기서 말하고 있는 왕의 직분이나 보좌가 아니다. 예언과 약속에서 말하는 특수한 경우의 왕의 직분이다. 약속과 예언에서 말하는 왕의 직분은 그 조상 다윗의 위에 앉아서 지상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영원하게 세울 왕을 말하는 것이다. 이 왕의 직분은 이스라엘과 유다의 왕과 백성이 참람하고 악하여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갔을 때에 끊긴 다윗의 왕관과 왕위를 그리스도가 회복하여 영원히 세우는 것을 말한다. 그 당시 하나님께서 선언하신 말씀은 이렇다. 너 극악하여 중상을 당할 이스라엘 왕아, 네 날이 이르렀나니 곧 제 악의 끝때니라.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관을 제하며 면류관을 벗길지라. 그대로 두지 못하리니 낮은 자를 높이고 높은 자를 낮출 것이니라. 내가 엎드러뜨리고 엎드러뜨리고 엎드러뜨리려니와 이것도 다시 있지 못하리라. 마땅히 얻을 자가 이르면 그에게 주리라. 에스겔 이십일 장 이십오 절로 이십칠 절.
이렇게 되어 그 당시 다윗의 나라의 왕위와 왕관이 끊겼지만 마땅히 얻을 자가 이르면 그에게 주실 것이라고 말한다. 여기서 이른다 라는 말은 천한 인간의 몸으로 오셔서 고난과 슬픔의 사람이 되었던 초림이 아니고 그의 영광으로 오셔서 만왕의 왕이요 만유의 주가 되며 그의 나라가 지상의 모든 나라를 완전히 파하고 불태우고 온 땅을 차지하여 영원히 서게 될 재림을 말한다. 물론 베들레헴의 아기로 이 세상에 태어났을 때에 왕으로 탄생하셨으며 그때뿐만 아니라 그 후 계속 타고난 권리로 왕이신 것은 사실이다. 그러나 이와 마찬가지로 예언과 약속에서 말하는 이 왕의 직분과 왕권과 왕위를 그때에 받지 못했고 아직도 받지 못했으며 재림할 때까지 받지 못할 것이다. 재림 후에 비로소 이 지상에서 다스릴 대권을 받아서 완전히 지배하고 가장 화려한 왕의 직분과 영광으로 다스릴 것이다. 이것에 대해서 성경은 이렇게 말하고 있다. 심판을 베푸는데 책들이 펴 놓였더라. 인자 같은 이가 하늘구름을 타고 와서 옛적부터 항상 계신 자에게 나아와 그 앞에 인도되매 그에게 권세와 영광과 나라를 주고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각 방언하는 자로 그를 섬기게 하였으니 그 권세는 영원한 권세라 옮기지 못할 것이요 그 나라를 폐하지 아니할 것이니라. 다니엘 칠 장 십 절, 십삼 절, 십사 절. 그때에 진정으로 그 조상 다윗의 위를 저에게 주시리니 영원히 야곱의 집에 왕노릇 하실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누가복음 일 장 삼십이 절 삼십삼 절. 이와 같이 성경을 연구하면서 약속과 예언을 깊이 생각해 볼 때에 그리스도의 세 직분, 선지자와 제사장과 왕은 계승적인 직분임을 알 수 있다. 세 직분 모두를 혹은 두 직분을 동시에 계승하는 것은 아니다. 먼저는 선지자로 오셨고 지금은 제사장이며 다시 오실 때에는 왕이 되실 것이다. 선지자로서의 사명을 완수한 후에 비로소 제사장이 되셨으며 제사장으로서의 사명을 완수한 후에 비로소 왕이 되실 것이다. 그러므로 과거에는 선지자였고 현재는 제사장이며 미래에는 왕이 되실 것 같이 그리스도에 대해서 고찰할 때에도 여기에 준해야 할 것이다.
다시 말하면 선지자로 세상에 계실 때에 당시 사람들이 선지자로 생각했던 것과 같이 지금 우리도 그때의 그리스도를 생각할 때에는 선지자로 생각해야 할 것이다. 그러나 당시의 사람들이 그리스도를 제사장으로 생각할 수 없었던 것 같이 그때의 그리스도를 우리도 제사장으로 생각할 수 없다. 왜냐하면 지상에 계셨을 때에는 제사장이 아니셨기 때문이다. 그러나 그때가 지난 후에 제사장이 되셨으며 지금은 제사장이다. 지금 제사장인 것은 지상에 계셨을 때 그 선지자였던 것과 같은 이치다. 지상에 계셨을 때에 당시의 사람들과 우리들이 그리스도를 그 선지자로 생각해야 하듯이 현재는 사람, 현재는 제사장으로 봉사를 하고 계시기 때문에 철두철미한 제사장으로 생각해야 할 것이다. 그의 나라의 영광과 위엄으로 오셔서 그 조상 다윗의 위에 앉으실 때에는 정말 왕이 되실 것이므로 그때에는 왕으로 생각해야 할 것이다. 그러나 그때까지는 왕이라고 생각할 수가 결코 없는 것은 장차 왕권을 받고 왕이 되실 것이기 때문이다. 그리스도의 왕의 직분은 장차 취하실 직분으로만 현재 생각할 수 있다. 선지자 직분은 과거에 취하셨던 직분으로만 생각할 수 있다. 그러나 제사장 직분은 현재 가지고 계신 직분으로 생각해야 한다. 지금 하고 계시는 유일한 직분은 제사장이다. 제사장은 현재 그리스도의 존재와 그 수행하시는 사업을 고찰할 수 있는 유일한 직분이다. 그의 세 직분, 선지자와 제사장과 왕은 계승적인 직분이지만 한 목적을 지향하고 있다. 한 목적의 성취를 지향하는 계승적인 직분이기 때문에 선지자, 제사장, 왕의 순서를 정확하게 계승하며 나아간다. 그리스도의 선지자 직분은 제사자, 제사장 직분을 수행하기 위한 예비적 및 필수적인 직분이며 또 선지자와 제사장 직분은 모두 왕의 직분을 위한 예비적인 직분이다. 그러므로 직분을 계승하는 순서를 따라 그리스도를 생각하는 것이 꼭 필요하다. 선지자 그리스도를 생각해야 하는 것은 그 사람의 말하는 것처럼 말한 사람이 이때까지 없었다는 그런 분이, 그런 분의 가르침을 받기 위해서뿐만 아니라 제사장이신 그리스도를 올바로 생각하기 위해서이다.
또 제사장이신 그리스도를 생각해야 함은 그의 사제직은 무한한 유익을 받기 위해서일 뿐만 아니라 우리가 마땅히 되어야 할 인물이 되기 위한 준비를 하기 위해서이다. 왜냐하면 그들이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 천년 동안 그리스도로 더불어 왕노릇하리로다 라고 말씀되었기 때문이다. 계시록 이십 장 육 절. 또 제사장이신 그리스도를 충분히 생각하기 위한 준비 단계로 선지자이신 그리스도를 생각한 것과 같이 왕으로서의 그리스도를 생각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제사장 그리스도를 생각하는 것이 필수적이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거기서 그와 함께 있고 함께 왕노릇하기 위해서이다. 왜냐하면 우리의 간에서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 있기 때문이다. 지극히 높으신 자의 성도들이 나라를 얻으리니 그 누림이 영원하고 영원하고 영원하리라. 저희가 세세토록 왕노릇하리로다. 다니엘 칠 장 십팔 절, 계시록 이십이 장 오 절. 제사장이 현재 그리스도의 직분과 사업일 뿐만 아니라 하늘에 승천하신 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역임하신 직분과 사업이므로 제사장 그리스도는 꼭 모든 그리스도인들 뿐만 아니라 모든 다른 사람들이 연구해야 할 대단히 중요한 연구 대상이다.